주산천하 우리에겐 꿈이 있나 있다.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 미타드바가타입니다. 자, SK아이이테크놀로지 저점에서 잘 올라오고 있고요. 살짝 눌려줬지만 재차 반등의 계절은 충분히 올 수 있다. 뭐 요렇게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예, 그렇게 해서 뭐 요 정도야 뭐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, 좋지요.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제 달라지는 모습 보여줘. 정말 어떤 레전드의 모습 보여줘. 아, 그놈의 블록딜. 정말 어떤 블록들 또 당했었는데 뭐 이제 이슈는 다 반영됐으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주요 주주의 어떤 지분 매각에 대한 소식, 그래서 SK아이이테크놀로지의 뭐 이런 어떤 부분이 있죠. 그래서 달라지는 모습 다시 한번 좀 보여줄 수 있는, 그래서 특징에 대한 부분. 자, SK아이이테크놀로지 2대 주주 블록딜의 주가가 이렇게 좀 하락했었던 이런 어떤 부분도 있고요. 그래서 주가의 약세, SK아이이테크놀로지 2대 주주 사모펀드 PEF 이렇게 해서 보유 지분 중 일부에 대해서 블록딜로 처분했다. 그래서 한 주당 매각 할인율이 4%에서 8% 적용되는 이런 어떤 상황에서 매각 규모가 4,650억, 4,650억, 4,850억 수준의 뭐 이렇게 되는, 자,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. 뭐 이렇게 해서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주가가 이렇게 빠지다가 올라오는, 당연히 올라와야죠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뭐 연말로 갈수록 우상향적인 모습을 아주 세게 보여줄 것이라는 그런 어떤 확신은 있죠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뭐 전반적으로 좋고요. 가끔가다 뭐 미증시 어떻게 되나 뭐 이렇게 미국 선물 뭐 어떻게 돼 뭐 이렇다 뭐 오늘 선물 줄 거야 뭐 이러고. 그 오징어 게임에서 그 공부 잘한 서울대 경영 분이 막, 아, 선물하니까 그 이정재가, 아, 선물 뭐 선물 갖고 왔어 뭐 이러는. <laughs> 선물 옵션은 좀 안 하는 게 좋죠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자, 뉴욕 증시에 대한 부분, 굉장한 그런 어떤 뉴욕 증시 뭐 또 뭐 국채 또 올랐다 하고 또 호들갑 떠면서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, 뭐 우리 코스피는 정말 어떤 그 다른 어떤 가상자산으로 많이 가셨나 뭐 좀 약간 썰렁한 느낌이 약간 있는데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뭐 미중 뭐 정상 개최 뭐 좋은 어떤 멘트들 정말 어떤 달콤한 멘트들 좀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어저께 무심코 이 그 기후변화와 어떤 찬스 종목이 뭐가 이런 어떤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보면 동해안 쪽으로 해안가에 그 모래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. 이게 기후변화로 보면. 와, 앞으로 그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각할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자, 보면 기후변화 팬데믹 대응 위해서는 중미 관계 안정되어야 된다. 아, 시진핑 형, 정말 어떤 진짜 잘 나가는 형이죠. 그래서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 어떻게 이렇게 정치를 잘하길래 국가주석까지 됐는지 참 대단합니다. 보면 시진핑 형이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네. 시진핑, 자, 시진핑 형, 시진핑 형 정말 어떤 68세네요. 보면 68세. 정말 이 형이 좀 대단한 형이죠. 보면 1953년 이렇게 해서 공산당 뭐 특별 권력서 뭐 흑수저인지 금수저인지를 모르겠네요. 1953년 베이징에 태어났고 이렇게 해서 농민운동가 출신의 덩샤오핑에 의해서 시장적인 개혁주의자로 발탁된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 되네요 아마. 아무튼 대단한 형이에요. 이 형이 보면. 자, 우리가 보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름을 남겨야 되는데 주식황소는 어떤 주식에 있어서의 깨달음을 우리 형들과 함께 공부한 뭐 그런 느낌. 자, 이렇게 해서 뭐 원만히 뭐 이렇게 해서 됐죠. 보면 그래서 중국의 관영 신화통신이 시 주석의 모두 발언과 같은 정상회담 내용에서 속보로 전하는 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양국의 발전을 도모하고 기후변화와 코로나19 팬데믹을 포함한 글로벌 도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평화롭고 안정적인 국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하고 안정적인 그 중미 관계가 필요하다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공동인식을 형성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중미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기를 원한다. 그것이 양국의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게 정말 행복하고 싶어요. 행복해요. 그렇게 해서 좀, 뭐, 좋아질 수 있는, 그런 어떤 순간들, 굉장히 좀 세게 나아질 수 있다. 뭐, 이렇게 해서, SK테크놀로지, 우리의 SK테크놀로지, 누가 자꾸만 주가를 누르는 거야 보면 도대체가 보면, 건매대지, 건매대. 현재 건매대들이 좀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, 하지만 우리의 엄청난 기상은 변한 게 없다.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우리가 진짜 앞으로도 진짜 더 잘 나가야죠. 보면 예, 그런 어떤 느낌. 자, 보면 자, 항상 위기는 기회라는 걸 항상 머릿속에 팍팍 새기고 있어야 됩니다.
불황은 기회다 보면. 그래서 저도 뭐 보면 코로나 여파 때 위기일 때 좋은 기업을 담으니까 자산을 싸게 샀었던. 근데 이런 위기 때 현금을 좀 갖고 있어요. 근데 위기가 터지니까 현금이 별로 없더라고요. <laughs> 항상 현금을 따로 떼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법의정이 지금 현금을 사상 최대로 177조 원을 현금을 두둑히 쌓아두고 있죠. 보면 베팅 안 하고 대단합니다. 보면. 자, 그렇게 해서 항상 불황은 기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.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보면 또 일반적인 편견의 마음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보면. 자, 보면 앙드레 코스톨라니 형이 얘기했던 주식 투자에서 정치적인 감정을 대입할 필요 없다. 독일 국채가 헐값에 나와 부자가 될 절호의 기회가 있었는데 많은 유럽인들이 반독일 감정으로 독일 국채를 사지 않아서 부자가 될 기회를 놓쳤다. 와, 정말 어떤, 그래서 독일 국채의 140배의 차익을 냈대. 140배. 와, 1억 투자하면 140억을 벌었네. 보면. 1000만 원 투자하면 14억. 100만 원 투자하면 1억 4천만 원. 대단하죠. 140억이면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. 자, 이런 어떤 부분 항상 시장에서는 위기 속에서 기회가 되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이 많은 건 사실이다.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SK아이이테크놀로지 신용에 대한 부분 좀 많이 줄어들, 신용이 조금 더, 신용을 항상 좀 조심하셔야 되고. 자, 주가에 이때도 바닥, 이때도 굉장히 힘들었어, 보면. 우리가 구조대에 대한 부분 기다리다가 진짜 달콤하게 기다리니까 올려주더 보면. 그러다가 더 올려야 되는데 이 주퍼들이 정말 어떤 인생이란 무엇일까에 대한 어떤 잡생각을 많이 하더라고. <laughs> 주가 관리를 못했나 이렇게 하다가 좀 그러다가 이렇게 하락했는데 다시 이게 터닝해주고 있죠. 이 정도면 추세 전환한 거지 보면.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하단선에서 랠리가 되는 이런 어떤 부분 굉장합니다. 보면 형들 커피 한 잔, 커피 한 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하단선에서 하단에 대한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저점에서 강하게 들어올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많다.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자, 주봉에 대한 음양 음에서 다시 저점에서 올려줄 수 있는, 자, 일봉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자, 14만 1,000원의 저가에서 있고요. 그러면서 저점에서 터닝하는, 눌려줬다가 재차 터닝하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것이다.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, 일봉에서 저점에서 강력하게 좀 다시 올려주지 보면. 오, 시작도 분리막 원탑이잖아, 형들아. 분리막의 원탑은 바로 SK아이이테크놀로지인데 보면 LG가 들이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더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업이 바로 SK아이이테크놀로지이기 때문에 보다 더 멀리 보면서 생각합시다. 자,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. 자, 구독하기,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